매일 성경 숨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사람을 때려서 죽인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하여야 한다. 그가 일부러 죽인 것이 아니라 실수로 죽였으면 내가 너희에게 정하여 주는 곳으로 피신할 수 있다. 그러나 홧김에 일부러 이웃을 죽인 자는 나의 제단으로 피하여 오더라도 끌어내서 죽여야 한다. 자기 부모를 때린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하여야 한다. 사람을 유괴한 자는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가 데리고 있든지 반드시 사형에 처하여야 한다. 자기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하여야 한다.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어느 한 사람이 상대방을 돌이나 주먹으로 때려서 그가 죽지는 않았으나 자리에 눕게 되었는데 그가 일어나서 지팡이를 짚고서라도 길을 다닐 수 있게 되면 때린 사람은 형벌을 받지는 않으나 그동안에 입은 손해를 갚아주고 다 나을 때까지 치료비를 대주어야 한다. 어떤 사람이 자기의 남종이나 여종을 몽둥이로 때렸는데 그 종이 그 자리에서 죽으면 그는 반드시 형벌을 받아야 한다. 그러나 그들이 하루나 이틀을 더 살면 주인은 형벌을 받지 않는다. 종은 주인의 재산이기 때문이다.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자를 다치게 하였는데 낙태만 하고 달리 더 다친 데가 없으면 가해자는 그 여자의 남편이 요구하는 대로 반드시 배상금을 내되 배상금액은 재판관의 판결을 따른다. 그러나 그 여자가 다쳤으면 가해자에게는 목숨은 목숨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화상은 화상으로, 상처는 상처로, 멍은 멍으로 갚아야 한다. 어떤 사람이 자기 남종의 눈이나 여종의 눈을 때려서 멀게 하면 그 눈을 멀게 한 값으로 그 종에게 자유를 주어서 내보내야 한다. 그가 자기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부러뜨리면 그 이를 부러뜨린 값으로 그 종에게 자유를 주어서 내보내야 한다. 소가 어떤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여야 한다. 처형된 소는 먹어서는 안 된다. 이 경우에 소의 임자는 형벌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그 소에게 받는 버릇이 있는데 그 임자가 남에게 경고를 받고도 단속하지 않아서 어떤 남자나 여자를 죽게 하였으면 그 소만 돌로 쳐서 죽일 것이 아니라 그 임자도 함께 죽여야 한다. 그러나 피해자 가족이 원하면 소 임자를 처형하는 대신에 그에게 배상금을 물릴 수도 있다.
그때 그 배상금 액수는 재판관이 정한다. 또 소가 나이 어린 소년이나 소녀를 받아 죽게 하였을 경우에도 그 소임자에게 같은 법을 적용한다. 소가 남종이나 여종을 받아 죽게 하였으면 소임자는 그 종의 주인에게 은 삼십 세겔을 주고 그 소는 돌로 쳐서 죽여야 한다. 어떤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놓거나 구덩이를 파고 그것을 덮지 않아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졌을 경우에는 그 구덩이의 임자는 짐승의 임자에게 그것을 돈으로 배상하여야 한다. 그러나 죽은 짐승은 구덩이 임자의 것이 된다. 어떤 사람의 소가 그 이웃의 소를 받아서 죽게 하였을 경우에는 살아있는 소는 팔아서 그 돈을 나누어 가지고 죽은 소는 고기를 나누어 가진다. 그 소에게 받는 버릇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않았으면 그는 반드시 살아있는 소로 배상하고 자기는 죽은 소를 가져야 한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은 살인에 관한 규정입니다. 과실치사와 고의적 살인에 관한 처벌에 차등을 두어 고의적 살인자는 사형에 처하거나 과실치사의 경우에는 도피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은 부모 폭행과 저주에 관한 규정입니다. 이 경우에 부모는 약자입니다. 부모의 힘이 더 강할 때 절대로 부모를 폭행하거나 저주하지 않습니다. 부모를 폭행하거나 저주하는 일이 일어나는 경우는 부모가 늙거나 병들고 자녀는 장성하며 육체적 경제적으로 부모보다 강해졌을 때입니다. 본문은 노년이 된 부모를 약자로 보호합니다. 십육 절은 유괴와 인신매매에 관한 규정입니다. 유괴와 인신매매는 오늘날에도 대표적인 인권유린 행위입니다. 유괴도 인신매매도 강자에 의해 약자에 대하여 일어나며 많은 경우 어린이와 여성에게 일어나는 범죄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이 규정을 통해 어린이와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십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은 보복의 한계에 관한 규정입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화상은 화상으로, 상처는 상처로, 멍은 멍으로 갚으라는 말은 자칫 잔인하고 가혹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보복의 한계에 관한 규정입니다. 과도한 복수심으로 자신이 당한 피해 이상의 보복을 할 위험은 늘 있습니다. 게다가 보복이 보복을 불러일으키면 공동체의 하나됨은 쉽게 깨어질 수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주님은 가해자라고 해도 자신의 죄보다 과도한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가해자의 인권을 보호하시고 공동체의 하나됨을 지키고자 하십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은 가축으로 인한 상해의 책임에 관한 규정입니다. 가축으로 인한 상해에 대하여는 상해를 입힌 가축의 주인이 마땅히 행해야 할 관리 책임을 묻습니다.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인간의 존엄성, 약자의 인권, 공동체의 평화를 위하여. 본문은 일종의 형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인이나 폭력으로부터 백성을 보호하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살인과 폭력, 그리고 과도한 보복으로부터 공동체를 지키기 위하여 이 법령을 제정하셨습니다. 본문에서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의 존엄성을 지켜주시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폭행과 살인, 유괴, 인신매매 등은 인간에게 직접적으로 위해를 가하는 행위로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목적은 범죄자에 대한 처벌보다는 범죄의 예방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형벌 규정에서도 약자를 사랑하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노인, 어린이, 여성, 그리고 범죄자의 인권까지도 보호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본문에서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서로를 미워하거나 해치지 않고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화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문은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본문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까요? 인권을 존중하고 약자를 보호하는 교회와 그리스도인. 오늘날 이러한 형법을 교회가 운용할 필요는 거의 없습니다. 토라의 사회법적 기능은 정치와 종교가 분리된 이후 국가로 이전되었습니다. 국가의 형법을 활용하면 됩니다. 사실 서구 문명의 영향을 받은 모든 국가들이 운영하는 법의 모델은 토라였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법 자체가 아니라 법의 정신입니다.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권 존중과 약자 보호를 위한 뜨거운 사랑을 만납니다. 국가와 세상은 거대하고 그 속에서 법의 정신이 지켜지기보다는 처벌에 급급하고 그나마 유전무죄, 무전유죄의 더러운 원리가 관철되며 심지어는 정치검사들의 권력수단으로 타락해버린 그런 법을 가지고 있는 사회에서 여전히 인권은 위태롭고 약자는 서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이 보여주는 인권 존중과 약자 보호의 정신을 교회는 여전히 추구해야 하며 사회 속에서 먼저 정의를 실천하고 불의하게 집행된 법과 권력의 피해자들을 보호하는 일을 외면하지 말라고 본문을 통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중하고 나보다 약한 존재를 더욱 존중하고 사랑하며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발걸음이 우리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말씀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